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홍익인간 이선재입니다. 태권도 홍보대사이기도 하죠. 오늘은 제가 3월 삼진날을 준비하면서 경복궁 만행을 가기 위해 이렇게 이쁘게 준비를 했어요. 여러분들 이 봄날 정말 꽃들이 만개하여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고 또 아름다운 자연의 소리들은 우리를 너무나 기쁘게 해주는데요. 저는 오늘 경복궁 만행을 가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3월 삼진날이 곧 바로 앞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 선조들은 3월 삼진날 무엇을 했을까요? <laughs> 까치가 와서 좋은 소식을 전한다고 해서 3월 삼진날에는 아주 축제와 같은 그런 행사들이 있었는데요. 지금은 많이들 사라져 버렸어요. 그리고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마음들이 우울하고 힘들고 그런 분들이 너무 많은데, 이번 3월 삼진날 2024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밖으로 다 나오시고요. 함께 봄나들이 봄의 에너지 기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해마다 3월 삼진날이 되면 경복궁을 가는데요. 참 아쉬운 것은 일본에는 마츠리라는 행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해마다 쌀을 추수하고 그 쌀로 또 술을 빚어서 또 하늘에 바치고 또 그 술을 빚은 사람들끼리 한 해 농사가 잘 됐다고 해서 이거는 그 마을 또 마을을 넘어 나라의 큰 행사처럼 그런 행사들을 많이 합니다. 그런데 이 대한민국 우리나라는 참 좋은 가양주와 또 전통적으로 물려주신 3월 삼진, 7월 칠서 많은 이런 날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행사들이 없어서 너무 아쉽습니다. 광화문 광장이 너무나 크고 좋은 광화문 광장이 있는데 왜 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즐겁게 파티하는 그런 축제의 장이 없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 혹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필요하시다면 한번 이런 행사를 유치해 주시면 좋겠고요. 아리랑 같은 좋은 행사도 할 수 있고 강강술래 같은 아주 좋은 우리의 노래와 가락이 있는데 같이 함께 화합하는 이런 화합의 장을 만들어 주시기를 한번 기원 드려봅니다. 저는 오늘 경복궁에 가서 4.10 또 총선이 다가와 있는데요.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투표를 잘 또 할 수 있게도 또 좋은 나라의 일꾼들을 우리가 선택해서 그분들이 큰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참 그런데 총체적인 난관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내가 잘 알지 못한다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백지 투표도 투표라고 합니다. 저는 백지 투표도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신중하게 한 표를 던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 경복궁에서 좋은 이 경복궁의 에너지와 또 이 인류의 명당인 경복궁에서 3월 삼진날을 준비하려고 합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잘 사셨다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으로 까치가 선물을 물어다 줄 것이고요. 그렇지 않다면 또 어려움이 올 수도 있고 아픔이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회 기운이 올 수도 있겠지요. 만약에 작년 지난해에 나를 갖추는 시간이 모자랐다면 올해는 3월 삼진날을 기해서 다음 그 동안거 때 멋진 다음에 3월 삼진날을 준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그럼 저는 또 출발을 해야 돼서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. 행복하시고 행하고 복을 받으십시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모든 분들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